쿠리치바를 대표하는 또 하나의 공원인 바리귀 공원. 이곳은 가까이에서 동물을 볼 수 있는 공원으로 유명하다. 특히 인기 있는 동물은 바리귀 공원의 마스코트인 카피바라. 판타나우의 습지에서 어렵게 만났던 카피바라를 바리귀 공원에서는 바로 눈앞에서 만날 수 있다. 겁이 많기로 둘째가라면 서럽다는 카피바라. 한번 가까이 다가가 봤는데 기척을 느끼자 냉큼 도망가 버린다. 지구상에서 가장 큰 쥐인 카피바라는 가까이에서 보니 무표정한 얼굴이 꽤 귀여워 보였다. 아름다운 자연과 귀여운 동물, 그리고 인간이 공존하는 인상적인 공원이다.